문학으로 만나는 삶의 이야기들이 잔잔한 감동으로 찾아가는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김은자 시인입니다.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이월에 접어드니까 해가 조금은 길어진 것 같죠? 네 시 반만 되면 어둑어둑해져서 날씨도 추운데 다섯 시면 해가 훅 넘어가곤 했었는데요. 요 며칠 보니까 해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이제 조금만 견디면 겨울이 거의 끝나겠구나. 섣부른 희망을 가져봅니다. 어느 시인이 그랬던가요? 슬픔과 고통 너머 기쁨과 환희로 가는 길은 생각보다 그리 길지 않음을 가만가만 깨우쳐주는 것이 이월이라고요. 겨울과 봄을 이어주는 이월, 추위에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거의 다 왔으니 조금만 참으시면 봄이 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은 이월입니다. 이월의 햇살이 왠지 따뜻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스 로마 신화나 일리아스, 오디세이아 같은 책을 읽다 보면요, 여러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일월, January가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에서 유래되었다면 이월, February는 정화, 청결을 뜻하는 라틴어 februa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매년 이월이 되면 풍요의 신인 루페르쿠스를 숭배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또 죄를 씻는 의식을 거행했다고 하는데요. 이월을 우리말로는 시샘달이라는 예쁜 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봄이 다가오면서 잎샘추위 또 꽃샘추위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그런 추위들이 기승을 부리는 겨울의 끝달 이월.
한국에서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우리말로 달 이름 쓰기 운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겨울 끝에서 꽃샘추위를 상징하는 샘 많은 이월은 시산달이라고 이름져서 아주 잘 표현해준 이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월은 겨울의 끝이면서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월의 둘째 주, 문학으로 삶을 들여다보고 문학으로 정서를 공감하는 행복한 문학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다음 주에 정월 대보름이 있네요. 또 그 다음 주는 우수가 있습니다. 입추는 지난 월요일이었죠. 우수하면은 눈이 녹아서 비가 된다는 것이 우수인데요. 겨울이 지나고 봄을 알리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아주 오래된 옛 속담도 있죠. 우수 경칩에는 대동강물도 풀린다 라는 말이요. 겨울을 빠져나온 계절이라는 말이겠죠. 그렇다고 당장 봄이 오는 것도 아닌 것이 또 이월입니다. 눈도 내리고 피해도 발생하는, 어떻게 보면 겨울 같기도 하고 짓궂기도 하고 그런 달이 이월입니다. 이월에 나누면 참 좋겠다 하는 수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상복 수필가의 이월이라는 수필입니다. 낭독 듣고 문학 이야기, 살아가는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그려지지 않는다. 겨울 속에 봄을 느끼는 달이라고나 할까? 칼바람을 휘두르는 줄도 모르고 고개 내민 매화 꽃망울만 혼쭐이 난다. 서슬퍼런 동장군의 위험과 하늘 높이 날아오르던 종달새의 희망을 얼기설기 엮은 채 어정쩡하게 왔다가 서른도 못 채우고 사유어 간다. 아이들한테 핀잔을 들을 때가 있다. 가족끼리 얘기할 때도 목소리가 조금만 옆으로 새어나가면 타박을 받는다. 거리의 이슈에 대한 내 견해를 밝힐 때는 생각이 너무 고루하다며 야단이다. 다른 이들에게 그리하면 꼰대소리 듣는다면서 질색을 한다. 아직은 세상 물정도 분별할 수 없을 만큼 녹슬진 않았다고 외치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다. 남의 이목에 조금 둔하고 주관이 뚜렷한 게 뭐 그리 흉이고 대수인가 싶은 의문만 가득하다. 어디 그뿐이랴. 옷이나 구두며 안경이 노티 난다고 입을 댈 땐 씁쓸한 마음마저 든다. 아이들과 함께 나설 때가 가장 신경 쓰인다는 사실엔 관심도 없는지 궁금한 내색조차 하지 않는다. 자식 입장 생각해서 온 매무새도 한 번 더 매만지건만 아이들의 기대에는 한참 모자라는가 보다. 들릴 하던 차림으로 황급히 달려오곤 했던 누군가의 뒷모습이 떠오른다거나 할까? 나이도 어중간한 사람이 이빨 빠진 구닥다리로 전락한 느낌이다. 휴대전화기라도 바꿀 땐 더욱 가관이다. 아예 아이들에게 맡겨놓고 처분만 기다리는 꼴이다. 기종 선택부터 시작해서 나에게 묻는 것은 통과 의례일 뿐. 아이들이 마음에 드는 걸 골라야 뒤탈이 없다. 전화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초기 작업이나 필요한 앱 설치는 모조리 아이들 차지다. 할 일 없는 휴대전화 보관소처럼 그냥 주는 대로 건네받기만 하면 된다.
세월이 그렇게나 많이 흘렀나 보다. 내가 하는 일은 모두 신기한 듯 바라보던 아이들의 초롱초롱했던 눈빛이 가물가물하다. 옛날 얘기 들려주면 하나만 더 해달라며 떼쓰고 조르던 그때 그 시절의 모습은 까맣게 잊힌 지 오래다. 다른 애들한테 뒤처지기라도 할까봐 게임도 가르쳐주면서 같이 놀아주고 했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마음은 아직 청춘이건만 몸은 어느새 황혼 문턱을 기웃거린다. 고향 마을 경로당을 가끔 들린다. 어머니가 계실 때는 시골집보다 아예 먼저 방문을 두드리던 곳이다. 홀로 계신 어머니는 경로당 창틈으로 하루해가 저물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곤 했었다. 마을 어르신들이 여남은 모여 화투도 치고 점심과 저녁 끼니도 거의 이곳에서 해결한다. 혼자 외로움을 달래는 어른이 여럿이다 보니 가족과 함께 집에서 밥숟가락을 뜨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이다. 막내 손자가 군대 갔대. 버스가 고장났는가? 비는 언제쯤 내릴는지? 오늘 점심은 수제비로 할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툭툭 내던지며 밑도 끝도 없는 이야기를 이어간다. 상대방의 말에 맞장구 치거나 궁금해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지만 전혀 어색하지 않다. 기분 나쁘다고 화내는 사람도 좋다고 손뼉치는 사람도 없다. 비스듬히 벽에 기대거나 목침 베고 누워 느릿느릿 이야기가 오간다. 옆에서 들으면 도무지 무슨 말인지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건만 어른들 대화는 물 흐르듯 흘러간다. 다가올 미래를 보는 듯 하다. 환갑, 진갑, 죄다 지나버렸으니 열대여섯 해만 있으면 내게 딱 어울리는 장면이다.
행간마다 뜸들여가며 동문서답하는 게 영락없는 어린애 말하기 놀이 같다. 종착역을 앞둔 사람에게서 느끼는 황혼의 그림자라고나 할까. 이름만 경로당이지 외딴섬 요양원과 별반 차이가 없다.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향할 땐 부러움으로 가득 찬 목소리들이 연이어 귓전을 때렸었다. 그새 나도 어지간히 나이가 든 것 같다. 같은 말을 반복한다며 옆지기의 잔소리가 부쩍 늘었다. 아이들에게 건넬 필요도 없는 말을 두 번, 세 번 덧붙인다며 투덜거린다. 기억력도 깜빡깜빡한다. 어저녁 세워둔 차가 어디 있는지 몰라 바쁜 출근길에 지하주차장을 오르내리기 일쑤다. 벌써 황혼행으로 갈아탄 것인지 직장 다니는 젊은이들과 마주하는 것보다 경로당 차지한 어른들의 옆자리가 더 자연스럽다. 그래도 적잖은 시간을 움켜쥐고 있다는 게 다행인지도 모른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훨씬 짧은 나이지만 이제부터라도 신세대 입맛을 익혀두는 게 어떨까 싶다. 사지가 멀쩡한데도 아이들에게 부담스럽거나 창피스러운 존재가 될 수는 없자는가. 언젠가는 어머니가 찾았던 경로당에 드나들 것이다. 하지만 천정만 바라보며 동문서답하는 뒷방 늙은이 신세는 피할 수 있으면 좋겠다. 삶의 여로에서 창밖을 읽는다. 한겨울을 호령하던 당당하고 억센 바람이 물러난 지 오래다. 그렇다고 봄날의 따스한 온풍처럼 아지랑이만 피우기엔 아직 이른 듯하다. 비록 계절을 이름 짓는 상수로는 모자란 구석에 있지만 그해 겨울을 판단하는 변수로라도 남고 싶다. 때론 여우가 눈물을 흘릴 만큼 매서운 찬바람도 선보이고 싶고 세상의 어두운 그림자를 죄다 덮을 만큼 눈송이도 소복소복 쌓고 싶다.
버드나무 겨울눈에 물 오르는 소리가 요란하다. 살을 드러낸 빈 가지마다 따스운 햇살이 내려앉는다. 우수 경칩도 지나지 않은 이월 초순에 개구리가 알 낳았다는 뉴스로 떠들썩하다. 겨울을 지키겠다고 아무리 목청을 높여도 봄은 성큼성큼 다가온다. 공감을 주는 글입니다. 또 이월이 그런 시니어 같은 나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느새 나이가 들어서 아이들한테 뭐 노티난다, 어디서 그런 말하면 정말 꼰대 소리 들어요, 뭐 이런 핀찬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아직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세상 물정 분별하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들은 엄마 아빠 왜 이렇게 생각이 고루해 라는 말들을 듣게 되죠. 자식들이 그러잖아요. 이 옷, 이 구두, 이 안경 왜 이렇게 노티가 나? 뭐 이런 말들도 하고요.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도 이런 말 자식들에게 들어본 적 있으신지요? 자식 시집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요, 내 입장이 아닌 자식 입장을 생각해서 옷매무새도 한 번 더 만지게 되고 조심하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고요. 그런데요, 이 자식들이 그렇게 잔소리하고 그럴 때 말입니다. 알맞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너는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이런 말이요. <laughs> 이 말이요. 아, 이렇게 수필이 또 이렇게 잔잔하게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이월은 시니어를 닮은 달 아닌가 합니다. 겨울을 호령하던 당당하고 억센 바람이 물러나고요. 또 청춘이 지난 이월. 그렇다고 봄날 온풍처럼 아지랑이만 피우기에는 아직 이른 달이죠. 늙었다고 하기에는 아닌 것 같은 우리들의 인생 후반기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이월을 참 잘 표현해준 그런 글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 보면요, 대화 상대가 있던 없던 듣던 말던 이 크게 개의치 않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아, 대답 뭐 기다리고 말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그런 것들이 다 종착역을 앞둔 사람에게서 느끼는 황혼의 그림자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작가는 자식들에게 이런저런 소리를 들으면서 그 옛날 고향 마을 경로당에 자주 들러서 머무르시던 어머니를 떠올립니다. 작가의 어머니가 집보다 거의 경로당에 있으셨나 봐요. 어머니 나이가 되면 그 시절 어머니의 마음을, 우리가 그 옛날 어머니 나이가 되면 그 시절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전에는 아무리 말해도요, 부모님 마음 이해 못합니다. 그 나이가 되어봐야 돼요. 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이 나이 때면은 지금 내 나이가 이랬는데, 아, 그때 그러셨겠구나. 그제서야 겨우 헤아리게 되는 거죠. 참 우리 어머니도 이랬겠구나. 우리 어머니도 쓸쓸하셨겠구나. 뭐 이렇게요. 그런 생각을 할 때쯤이 되면요, 벌써 우리들의 어머니는 이 세상을 떠나고 안 계시죠. 작가는 인생의 노년을 이월에 비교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한겨울을 호령하던 당당하고 억센 바람이 물러난 지 오래다. 가장으로서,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씩씩하게 일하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어떤 분은 아직도 그렇게 치열하게 부모의 모습으로 살고 있을 테고요. 또 어떤 분들은 훈육하던 시절이 지나고 그 당당하고 센 바람이 물러간 것 같은 이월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담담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아, 맨 마지막 구절이 마음에 와닿네요. 겨울을 지키겠다고 아무리 목청을 높여도 봄은 성큼성큼 다가온다 라는 말이요. 우리 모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단락이 마음에 남네요. 봄이 성큼성큼 다가온다는 말, 세월이 쉬지 않고 흐른다는 말이겠죠. 봄이 성큼성큼 다가온다는 이 말을 참 희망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올해는 북극 한파로 뉴욕 일원의 날씨가 유독 추웠던 겨울이었습니다. 그러나 벌써 이월입니다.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 글을 쓴 위상복 수필가는요, 김천 출생입니다. 문장으로 등단했고요. 제십사 회 경북문화체험 전국수필대전 대상, 매일 시니어 문학상 등을 수상했고요. 달구벌 수필, 문장인 문학회, 대구문인협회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월이라는 수필과 곁들여서요, 이월이라는 시 한 편 나눠볼까요? 오세영 시인의 이월이라는 시입니다.
이월 오세영. 벌써라는 말이 이월처럼 잘 어울리는 달은 아마 없을 것이다. 새해 맞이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월. 지나치지 말고 오늘은 뜰의 매화 가지를 살펴보아라. 항상 비어있던 그 자리에 어느덧 벙글고 있는 꽃. 세계는 부르는 이름 앞에서만 존재를 드러내 밝힌다. 외출을 하려다 말고 돌아와 문득 털 외투를 벗는 이월은 현상이 결코 본질일 수 없음을 보여주는 달. 벌써 라는 말이 이월만큼 잘 어울리는 달은 아마 없을 것이다. 현상이 결코 본질일 수 없음을 보여주는 달. 이렇게 아직은 눈 내리고 아직은 춥지만 나 겨울에서 빠져나왔어요 하는 이월. 벌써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이월. 정말 그렇죠? 안은 아직 춘기가 남아있지만 무언가 터뜨릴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이월입니다. 한국의 남쪽에는 매화가 벌써 피었다고 합니다. 항상 비어있던 그 자리에 어느덧 벙글고 있는 꽃. 맞습니다. 그때가 바로 이월입니다. 며칠 전에 보니까요. 그 추위 속에서도 그 눈이 아직 쌓여있는 그 속에서도 수선화 싹이 봉긋 올라와 있더라고요. 얼마나 가슴이 놀랬는지요. 저도 벌써 했습니다. 이 시를 쓴 오세영 시인은요, 전남 영광에서 출생했습니다. 서울대학교 문리과 대학을 졸업했고요. 동대학 문학박사를, 문학박사, 문학박사를 공부했습니다. 문학박사를 동대학 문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현재는 서울대 명예교수고요. 현대문학으로 추천 등단했고 시집으로는 시간의 뗏목, 사랑의 저쪽, 바람의 그림자 등 여러 편이 있습니다. 서울시 문학상, 정주영문학상, 만해문학상, 시협상, 김삭감 문학상, 공초문학상, 노건문학상, 편운문학상, 불교문학상, 한국의 유수문학상은 모두 수상했네요.
여러분들과 겨울의 후반부, 그러니까 인생의 후반부랑 연결한 이월이라는 제목의 시와 수필을 한 편씩 나눠봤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 유의하시고요. 문학으로 행복해지는 행복한 문학. 여기서 인사드릴 시간입니다. 김은자였습니다.
우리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도 찾을 수 있는, 우리는 아주 작은 몸짓 하나로도 느낄 수 있는, 우리는.